안녕하세요. 작가 서보경입니다. 오늘은 좀 충격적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에 어떻게 중독되는지, 그리고 가공식품 업계가 이윤 극대화를 위해 인간의 본능을 어떻게 악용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근래에 이 음식 중독이라는 책을 읽고, 아, 내가 이래서 그동안 설탕을 끊기 힘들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여러분은 음식이 술, 담배, 약물보다 더 중독성이 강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가 무언가를 섭취할 때 뇌의 반응이 빨리 도달할수록 중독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너무 우울한 거예요. 그래서 빨리 기분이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어떤 음식을 먹으면 1시간 있다가 기분이 좋아지고 어떤 음식을 먹으면 1분 만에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음식에 더 중독될 가능성이 높겠어요? 1분 만에 기분이 좋아지는 음식에 중독될 가능성이 높겠죠. 놀라운 사실은 담배의 경우 뇌의 쾌락 영역인 보상회로가 활성화되는데 10초가 걸리는 반면 설탕의 경우 0.6초밖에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이스크림을 한 입 하는 순간부터 한 입 더 먹고 싶은 강한 충동을 느끼는 데까지 고작 0.6초밖에 안 걸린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뇌가 설탕에만 이렇게 격하게 반응할까요? 아닙니다. 소금과 지방이 함유된 음식 역시 뇌의 보상회로, 즉 쾌락 영역을 활성화시켜서 자꾸 그 음식을 갈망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지방 덩어리인 대창을 갈망하는 것 같아요. 생각만 해도 막 입에 침 고이고 <laughs> 저 대창 먹을 때 뒤집어집니다. <laughs> 그러면서 한 연구에 따르면 설탕과 지방을 각각 섭취했을 때보다 결합됐을 때 뇌가 더 강하게 자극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딸기 케이크 이런 거에 환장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인류가 존재하기 시작한 이래 400만 년 동안 인간은 뛰어난 후각 덕분에 빨리 싫증을 느끼게 되고 다양한 음식에 끌리며 엄청난 수의 풍미를 즐기게 되는 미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간의 다양성을 쫓는 욕구를 충족시키고자 가공식품 업계는 지속적으로 신제품을 개발해서 우리를 자극하는 겁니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 계속 365일 먹으면 질리잖아요. 그게 인간의 본질이라는 거죠. 그래서 자꾸 새로운 것을 탐닉하고 새로운 자극에 반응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인간의 위는 본능적으로 열량이 높은 음식을 좋아하도록 설계돼 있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수렵 채집 시절에는 늘 사냥을 해서 배를 채웠잖아요. 그런데 사냥을 하다 보면 늘 규칙적으로 성공하는 게 아니잖아요. 허탕치는 날도 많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는 작게 쓰고 배를 더 부으게 하는 음식을 선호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여러분도 언제 사냥을 허탕칠지 모르는 상황에서 고기 먹을래 과일 먹을래 이러면 뭘 선택하시겠어요? 당연히 고기 선택하겠죠.
그러한 습성이 남아서 인간은 본능적으로 열량이 높은 음식을 반긴다는 겁니다. 이러한 인간의 본능을 꿰뚫고 가공식품 업계는 감자튀김, 냉동피자, 오레오 쿠키와 같은 고열량 식품을 쏟아내는 겁니다. 그리고 가공식품 업계가 얼마나 교묘하게 뇌 메커니즘을 활용하냐면, 인간의 뇌는 쾌락을 추구하는 추동하는 회로와 억제하는 회로가 있는데요. 가공식품 업계는 뇌가 추동하는 영역은 자극시키고 억제하는 영역은 제동조차 할 수 없을 정도의 설탕의 양을 정확하게 찾아내서 자극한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최고의 만족도를 제공하는 지점을 블리스 포인트라고 하는데, 빵에도 요거트에도 토마토 주스에도 이 블리스 포인트를 자극할 만큼의 설탕을 넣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소름 돋지 않습니까? 그런데 소비자들이 합리적인 소비를 지향하면서 설탕 덩어리 제품들의 판매율이 급격하게 하락하게 되는데요. 이에 따라 가공식품 업계는 적은 양의 설탕으로도 풍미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인공 감미료와 인공 향료 개발에 총력을 기울이게 됩니다. 그 결과 식품공학자들은 설탕 대신 사카린, 아스파르탐, 수크랄로스, 스테비아를 개발하였는데요. 그런데 이런 인공 감미료는 설탕만큼 우리 뇌를 자극시키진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설탕이 몸에 해롭다는 걸 알면서도 끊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놀라운 실험이 있었는데요. 초파리는 미각과 미각 수용기가 인간과 놀라울 정도로 흡사해서 초파리를 이용하여 인공 감미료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살펴보았는데요. 무칼로리 감미료인 수크랄로스를 초파리의 먹이에 섞어서 먹였는데요. 일단 초파리가 잠을 못 자고 허기가 진 듯 계속 무언가를 먹더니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고 며칠 동안 계속 날아다니는 거예요. 이처럼 과잉 행동을 보이던 초파리들은 수크랄로스 공급을 중단하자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물론 초파리는 초파리고 인간은 인간이니 이 연구 결과를 인간에게 그대로 대입하는 데는 한계가 있겠지만, 인공 첨가물이 인간을 계속 허기지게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은 완전히 배제할 수 없다는 거죠. 인공 감미료로 인해 우리가 자꾸 허기가 진다면 이때 가장 큰 수혜자는 누굴까요? 바로 가공식품 업계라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제품을 구매할 때 설탕 무첨가라는 표현에 굉장히 현혹되기 쉽거든요. 왠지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데 이제부터는 설탕이 안 들어갔네 하고 바로 집기보다는 그러면 설탕 대신 단맛을 내는데 어떤 성분이 들어갔지 하면서 한 번 더 꼼꼼하게 챙겨보시라는 겁니다. 라벨에 기재된 설탕 함량은 줄었을지 몰라도 결국 인공 감미료 자체가 이미 초가공식품인데다가 이 첨가물의 안전성에 대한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건강식으로 보는 데는 무리가 있다는 겁니다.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점은 가공식품 업계는 인간의 본능을 자극해서 마케팅하기 때문에 우리가 현혹되기 쉬운데요. 간혹 패키지에 대문짝만하게 칼슘 첨가, 단백질 함유, 식이섬유 함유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좋아할 만한 성분이니까요. 즉 우리가 열광하는 성분을 강조하여 몸에 좋지 않은 성분들이 묻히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이 밖에도 이 책에는 가공식품 업계가 음식에 관한 소비자의 기억과 정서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가공식품 업계를 비난하려는 건 절대 아니고요. 가공식품을 먹지 말라는 것도 아닙니다. 눈만 돌리면 전부 가공식품인데 나는 자연인이다에 출연하시는 분들이 아닌 이상 우리가 어떻게 가공식품을 외면하고 살겠어요. 저도 못 끊습니다. 저한테 있어서 피자와 케이크 없는 삶은 삶이 아니다. <laughs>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같은 약물이라도 누군가는 자제력을 잃고 누군가는 아주 가벼운 영향만 받습니다. 결국 아는 만큼 주의를 기울일 수 있기 때문에 음식에 대한 인간의 본능과 가공식품 업계의 민낯을 잘 이해하고 있으면 현혹되는 상황으로부터 절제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주체적으로 식단을 짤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영상이 보다 더 현명한 소비와 바람직한 식습관을 구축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도 바쁘신데 시간 내셔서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 가득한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